예, 안녕하세요. 화이트덕입니다. 예, 지난 6월 달에 애플에서 공식적으로 개최가 됐던 WWDC 개발자 컨퍼런스죠. 올해는 좀 특이하게 코로나로 인해서 영상으로 모든 내용들이 진행이 됐었는데요.
Taking you straight to the glorious destination.
아무튼 컨퍼런스를 통해서 차세대 맥 OS인 빅서라고 하는 이름의 OS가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Our next release of macOS is macOS Big Sur. macOS
다양하게 업그레이드가 된 기능을 선보이면서 소개가 되었는데요.
significant updates to messages and maps, and the biggest update to Safari ever.
최근에 빅서 OS가 공식적으로 릴리즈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보이는 맥북 프로 2016년식이고요. 터치바 모델인데요. 이 맥북 프로에 설치를 해볼까 합니다. 빅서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애플 공식 앱스토어의 유틸리티 카테고리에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애플 마크를 누르고 이 맥에 관하여 소프트 업데이트를 누르게 되면 검색을 통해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게 파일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 방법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깨끗한 설치를 하기 위해 네트워크를 통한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깨끗한 설치를 하려면 다양한 방법들이 있을 텐데요. 특히 이 네트워크 업데이트를 통하게 되면 여기 보이는 맥북 프로를 포맷을 할 수가 있습니다. 포맷을 진행한 이후에 macOS를 업데이트를 하면 깨끗한 설치가 진행이 되고 불필요한 파일들은 다 지워지겠죠. 깨끗한 설치를 하시려는 분들은 꼭 백업을 받은 이후에 진행하시기를 당부드리면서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화이트덕입니다. 예, 네트워크 설치를 하기 위해서 사실 정확한 표현은 복구 모드가 맞습니다. 복구 모드에 들어가기에 앞서 제가 설치할 이 노트북의 사양을 다시 한번 정확하게 알려드리면 맥북 프로 13인치 터치바 모델이고요. 2016년도에 생산이 돼서 판매되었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현재 설치되어 있는 macOS는 카탈리나 10.15.7 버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복구 모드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재시동을 한 이후에 command 버튼과 옵션 버튼, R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면 최신 OS를 선택해서 설치가 가능합니다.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OS를 복구 모드를 통해서 또 설치하려고 할 때는 재시동 시에 command 버튼과 R 버튼을 누르게 되면 현재 설치되어 있는 최신 버전의 OS가 설치가 됩니다. 그럼 바로 복구 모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시동 버튼을 누르고요. 화면이 꺼지게 되면 command 옵션 R 버튼을 눌러서 복구 모드로 들어가면 됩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빅서의 설치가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럼 하나하나 설정을 진행을 해보고요. 세세하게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전 대비 이 설정하는 화면이 뭐랄까요, 굉장히 좀 귀염귀염해진 느낌입니다. <laughs> 예, iCloud 승인까지 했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빅서의 wallpaper가 뒤로 뿌옇게 보이는데요. 굉장히 화려합니다. 원색적이고요. 이제는 이제 iOS의 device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느낌으로 많이 변했습니다. 어쨌든 애플의 정책은 점점 맥OS와 iOS, iPadOS, watchOS 이런 OS 간의 통합이 이루어지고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터치 아이디도 완료를 했습니다. 예, Big Sur를 설치한 첫 인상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화려하고 화면 아래에 있는 독에서 보이는 아이콘들이 굉장히 이제 귀여운 형태로 바뀐 것 같습니다.
Mac icons unique. This OS reflects an important history.
이런 귀여운 느낌을 주는 이유는 iOS나 iPadOS에 있는 아이콘의 형태처럼 모서리가 둥글게 변경이 돼서 그런 느낌을 더 강하게 받는 것 같습니다.
It's We wanted consistency throughout the ecosystem, so users can move fluidly between devices.
그리고 자세히 보면 사파리라든가 사진, 미리 알림, 메모, 그리고 음악, 팟캐스트 이런 아이콘들은 기존의 iOS나 iPadOS에서 볼 수 있는 아이콘의 형태하고 동일합니다.
But we also love that Mac icons have a deep history and a distinct.
그래서 처음 보면 이게 iOS인지 macOS인지 약간 헛갈리기도 합니다. 특히 이제 아이패드하고는 굉장히 느낌이 유사해가지고 화면을 이제 손가락으로 터치하려고 하는 유혹마저 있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iOS와 macOS가 언젠가는 하나의 형태로 좀 통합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 빅서에 와서 통합의 형태에 아주 근접했다라고 하는 느낌을 받게 되었습니다. 빅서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이렇게 클린 설치를 하고 모든 세팅 값이 기본으로 바뀌었을 때 제가 사용하는 패턴에 맞게끔 macOS의 세팅을 좀 변경해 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파인더를 열어서 이렇게 항목 보기로 되어 있는 것을 이 계층형 보기로 항상 이렇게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좀 많이 사용해서 요거를 먼저 바꿔 놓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좌측에 즐겨찾기라고 항목이 쭉 있는데요. 이 부분에 있는 아이콘들을 우측 하단 쪽에다가 이렇게 바로가기 도구로 이렇게 끌어내려서 넣어 놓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하나씩 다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바로가기로 끌어내린 아이콘들 같은 경우에 보조 클릭을 하게 되면 스택이냐 폴더냐라고 하는 이제 아이콘 형태를 바꿔주는 게 있는데요. 이걸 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폴더 형태로 바꿔 놓습니다. 이렇게 폴더 형태로 다 바꿔 놓고요. 제가 이렇게 사용하는 이유는 보시면 알겠지만 Launchpad를 사용해서 실행 아이콘들을 이렇게 바로바로 볼 수 있긴 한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보다는 이렇게 응용 프로그램, 문서 이런 것들을 넣어놓으면 바로 여기서 눌러서 항목들을 볼 수 있는 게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이 방법을 아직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여기 보면 이제 유틸리티가 안에 있는데 얘도 빼서 우측으로 끌어다가 이렇게 바로가기 형태로 집어넣고 아까 했던 폴더 형태로 바꿔놓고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데스크탑에서 볼 수 있는 기본적인 것들을 좀 변경을 했고요. 시스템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서 독 및 메뉴 확대 요 부분을 클릭을 해서 지금 저는 이제 아이맥 27인치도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화면을 넓게 보고 작업을 할 수 있게끔 자동으로 독 가리기에 이 옵션 항상 켜놓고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으로 세팅을 하는 게 이제 미션 컨트롤로 가서 이제 핫코너로 설정을 합니다. 이제 오른쪽 하단에 데스크탑 보기 형태로 해놓고요. 왼쪽에는 혹시 몰라서 디스플레이 잠자기를 설정해 놓습니다. 그래서 제가 급하게 노트북을 놓고 자리를 비워야 할 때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정을 해 놓고 사용을 합니다. 예, 앞서 알려드렸던 핫코너 데스크탑 보기 설정에 대한 내용을 좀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 데스크탑 화면에 이렇게 많은 윈도우가 열려 있고, 현재 제가 사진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가정을 해봤을 때 이 이미지를 데스크탑에서 좀 찾아봐야겠다라고 했을 때 마우스 커서를 우측 하단으로 쭉 내리면 모든 그 윈도우들이 다 펼쳐지면서 원하는 이미지를 쉽게 찾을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후속 행위를 할 수 있겠죠. 이 이미지를 뭐 문서에 넣는다든가 혹은 아니면 사진 앱으로 다시 불러온다든가 하는 이런 부차적인 연속 행위가 아주 굉장히 쉽게 이루어질 수 있는 편리함이 있습니다. 해서 이 기능을 사용해 보시는 것을 한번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마우스입니다. 예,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보조 클릭을 사용을 하고요. 요 스크롤 방향은 저는 이제 요 켜져 있는 상태가 아닌 내렸을 때 올라가는 그런 형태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마다 취향이 있으니까 취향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속도는 뭐 한 요 정도, 예, 요 정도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 제스처에서 페이지 쓸어 넘기기, 요거는 이제 웹 서핑을 할 때 이전 페이지나 다음 페이지 갈 때 굉장히 편해서 꼭 켜놓고요. 그리고 전체 화면 이제 앱 간 이동도 요걸로 사용을 자주 하기 때문에 항상 켜놓습니다. 끝으로 소개해드릴 설정은요, 예전부터 맥을 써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언어 전환을 할 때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영 키가 별도로 있는데 맥 같은 경우에는 그런 한영 전환 혹은 언어 전환 키가 별도로 없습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많이 사용했던 기본적인 키 할당은 command 키와 스페이스 키를 눌러서 언어 전환을 했는데요. 이게 언젠가부터 바뀌어 가지고 그거를 좀 세팅을 합니다. 저는 먼저 시스템 환경 설정에 들어가셔서 키보드 그리고 단축키 입력 소스 쪽에 가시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컨트롤 스페이스가 언어 변환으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통적인 방식의 command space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옵션 키가 또 있죠. 그래서 동일한 방식으로 옵션까지 눌러서 이렇게 또 변경을 해 놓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제가 기본적인 맥을 사용을 할 때 설정하는 값들 한번 쭉 다 설정을 했고요. 이렇게 설정을 한 다음에 필요한 소프트웨어를 설치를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디자인 일을 하다 보니까 폰트가 굉장히 중요해요. 폰트 필요한 거 설치하면 기본적인 맥의 세팅이 끝나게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번에 릴리즈된 빅서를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맥북프로 13인치의 복구 모드를 통해서 하드를 깨끗이 지운 이후에 설치하는 과정을 소개해 드렸고요.
And that's macOS Big Sur, the biggest update to design since the original introduction of macOS 10, significant updates to messages and maps, and the biggest update to Safari ever.
설치가 끝난 다음에 모든 세팅 값이 리셋되어 있는 상태에서 기본적으로 제가 클린 설치를 하게 되면 설정을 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 관계로 이번에 변경된 빅서의 소소한 변경 부분들은 바로 다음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